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혹시 여러분 중에 싸우기 싫어서 진리를 왜곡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엄청난 사도 베드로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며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본문을 통해서 한번 잘 정리해 보도록 해요. 자, 십일 절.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바울이요, 베드로를 공개적으로 책망할 사건이 벌어졌대요. 여기서 대면하여가 공개적이라는 의미거든요. 사실 바울은요, 베드로의 뭐 뭔가 <laughs> 책망할 군번이 아니었어요. 사도로 쳐도 까마득한 후배였고 나이도 어렸으니까요. 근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한번 볼게요. 십이 절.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을 하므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와, <laughs> 바울이 뚜껑이 열릴만 하네요. 베드로가 이방인들하고 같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식사를 하다가 야고보에게서 온 유대주의자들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 사람들이 두려워서 식사를 하다 말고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그 행동을 보고 주위에 있던 유대 사람들도 같이 일어나고, 심지어는 세상에나 <laughs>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목사님 격인 바나바까지도 먹다 말고 도망갔다는 얘기예요. 사실 이 내용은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당시 문화 속에서 이해하여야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 수 있는데요. 우선 수리아 안디옥 교회부터 알아보면요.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이방 땅에 세워진 최초의 이방인 교회였어요. 스데반 사건으로 인해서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핍박이 가해지자 그들이 막 도망가면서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리고 수리아 안디옥에 도착해서 교회를 세웠어요. 이 교회는 바울의 이방 선교를 서포트했던 파송 교회였고, 그들의 삶이 너무나 훌륭해서 외부 사람들로부터 처음으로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기도 했어요. 또 이 교회의 담임 목사님은요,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한 바나바였고, 그가 이제 교회 사역이 너무 커지니까 바울을 찾아가서 동역자를 불러서 함께 섬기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곳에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인 베드로가 방문을 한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요, 먹다가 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일회적으로 한번 먹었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어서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습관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식사한 게 처음이 아니라 꾸준히 그는 그런 일을 해오고 있었다는 거죠. 자, 베드로는 어떤 사람인가요? 진짜 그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율법으로 커왔고, 그러니까 율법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방인을 받아들이는 것은 뭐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고넬료 사건을 경험하게 하시죠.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면 베드로가 낮잠 중에 보자기 환상을 보는데 그 안에 율법적으로는 먹어서는 안 될 짐승들이 가득 있었어요. 그런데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서 그 먹으라고 하죠. 근데 베드로는 완강하게 부인해요. 율법에서 금하고 있는 그런 음식을 먹을 수 없다고요. 그런 일이 세 번이나 있었어요. 먹으라는 하늘의 음성에도 불구하고 그는 율법 지키는 것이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그것을 벗어나기가 이렇게 힘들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장면이죠. 그런데 그 환상에 이어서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한 성령이 임하시고 구원을 받는 모습을 통해서 그의 견고했던 인식 세계가 깨뜨려졌어요. 그 경험이 결국은 바울의 이방인 선교를 인정해주고 최초의 종교회의인 예루살렘 종교회의에서 공식적으로 이방인의 구원을 확증하는 극적인 계기가 되었죠. 그렇게 이방인에 대한 편견이 강제로 깨트려지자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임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가 늘 이방인들과 식사를 즐겨 했던 것을 알 수 있죠. 자, 유대인에게 식사 자리는요, 뭐 우리처럼 밥 한번 먹자 이 정도가 아니에요. 그들의 정체성과 식탁의 교제는 자신의 정체성과 함께 먹는 사람과 한 공동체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말하는 중요한 자리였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율법을 보면 무엇을 먹느냐, 누구랑 먹느냐가 굉장히 많은 차-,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베드로는 이방인들과의 식사를 통해서 이방인들을 형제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았어요. 유대인은 여전히 그 편견이 깨트려지지 않아서 복음을 받고도 율법을 여전히 지켜야 한다는 유대주의자들이 있었죠. 그들은요, 자기들의 생각이 너무나 옳다고 생각을 했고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순회 전도를 다녔어요. 그들이 자기 소개를 할 때 뭔가 공신력을 가지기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인 야고보를 팔아가지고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라고 사칭을 했었고요. 야고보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네, 사도행전 십오 장의 예루살렘 총회 결과를 보면 야고보도 베드로와 동일한 생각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고보가 그 일을 시킨 것이 아니라 그들은 야고보를 사칭하면서 유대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주장하고 다녔던 거죠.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식사하는 도중에 그 사람들이 왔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어요. 그래서 밥 먹다 말고 일어나 버린 거죠. 그의 행동을 보고 아, 우리도 일어나야 되나? 눈치로 막 유대인들도 따라 일어났고, 어떻게 <laughs> 좀 이해가 안 되지만 베드로까지 순식간에 따라가 버렸어요. 그 자리에 있던 이방인들은 얼마나 큰 충격에 사로잡혔을까요? 외식이라는 것이 가면을 쓰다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들의 이중 행동에 대해서 굉장히 시험 들었을 거예요. 그들이 이렇게 한 행동을 바울은 십이 절 뒤에 할례자들을 두려워해서 그렇다 이렇게 말했어요. 즉 사람이 두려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거죠. 사실 베드로를 조금 옹호해 주자면 당시 유대주의자들은 진짜 끈질겼어요. 고넬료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을 때 뭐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았다 이거는 관심에도 없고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했다는 그 문제를 붙잡고 맹렬하게 공격을 했던 장면이 사도행전 십일 장에 나오거든요. 그들의 눈은요, 그 율법에 이렇게 딱 짜여져 있어가지고 생명이 살아나는 거나 구원을 받는 거는 안중에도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동안 베드로가 얼마나 당했겠어요. 그러니까 순간 아, 너무 귀찮기도 하고 이런 뭐 불필요한 문제를 굳이 안 만들고 싶다, 이런 짧은 생각이 아마 일어났을 것 같은데 결국은 더 큰 문제를 만들어 버린 상황이 됐죠. 이 모습을 같은 식탁에 앉아있던 바울이 다 지켜보았어요. 바울이 진짜 책망할 만하지 않나요? 그 책망의 내용이 십사 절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두 가지 문제를 지적했어요. 첫 번째, 그가 진리를 따라서 바르게 행동하지 않음을 지적했고요. 두 번째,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도록 만드는 행위라고 비판해요. 또 바울은요, 이것을 아주 공개적으로 꾸짖죠. 왜냐면요, 이것은요, 단순히 어떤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복음과 진리가 왜곡될 수 있는 현장이었어요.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었기 때문에 그의 이 행동은 일파만파 진짜 큰 문제가 될 수 있었거든요. 자칫 잘못하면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큰 균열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모든 사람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구원을 받는다는 복음의 핵심을 어기는 행동을 했던 거예요. 우리는 바울의 책망을 통해서 우리 삶의 태도를 한번 체크해 봐야 돼요.
우선은 그 베드로의 일행처럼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는 바울처럼 무조건 좋다, 크리스찬은 사랑으로 살아야 되니까 사랑으로 덮겠다, 이런 게 아니라 때로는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해야 될 때가 있음을 배울 수 있어요. 우리 안에는요, 늘 진리에 대한 선명한 기준이 있어야 해요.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을 했기 때문에 베드로와의 관계가 깨어질 수 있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자기가 받을 수 있는 엄청난 불이익의 후폭풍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사실 이것이 바울의 진정한 베드로에 대한 사랑이죠. 바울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이스로 한 인간 이해도 대단하지만 베드로의 사랑도 멋져요. 이렇게 까마득한 후배한테 <laughs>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했으니까 얼마나 서먹서먹해질 수 있고 또 그걸 막 마음에 새겨가지고 바울과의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바울의 책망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했고 금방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바울을 존중해줬어요. 나중에 베드로 후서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 바울이라고 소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가 얼마나 하나님 안에서 바울을 인정하고 사랑해줬는지를 볼 수 있죠. 이 엄청난 사건 앞에 두 사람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구원받은 성도가 어떤 인간 이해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가 분명하게 보여요. 요즘 꼬마 아가씨를 제가 집에 데리고 오니까 많은 분들이 아우 너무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진심으로 사랑해 줄 수 있냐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근데 제 힘으로 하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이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또 복음에 있는 그 인간 이해를 명확하게 할 때 이 일이 가능해지더라고요. 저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 내가 착한 일을 하기 위해서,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아이가 불쌍해서, 그게 동기가 돼서 하면요, 고갈될 수밖에 없어요. 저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향하신 그 사랑을 전달하는 통로로 저를 택하시고 부르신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제가 정말 엄마처럼 아이를 돌볼 수 있어요. 제가 우리 꼬마 아가씨한테 영어 이름 하나 지어줬거든요. 하랑인데요. <laughs> 물론 한국말이지만 영어로도 어, 하랑이라는 이름을 쓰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애칭처럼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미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살리는 아이가 되라, 이런 의미로 지어졌거든요. 제가 하랑이한테 이렇게 돌봐주면서 기대하는 것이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하랑이가 제 수고를 알아주긴 할까요? 진짜 백만 분의 일도 모를 거예요. 그러나 한 영혼에게 자기를 만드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알게 해주는 일은 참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보육원에 온 그 뭐 스토리가 있죠. 그런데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창조해 주시고 자기를 통한 계획이 있음을 알 때 이 보육원에서 살았던 이 아픈 스토리는 해석이 되어지고 오히려 세상을 살리는 에너지가 될 줄 저는 확신해요. 그것을 혼자 깨닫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를 부르시고 저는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거죠. 제가 아이를 대하면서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있어요. 저를 아이를 위해서 부르셨고 제가 그 콜링에 순종하면서 이 아이를 향한 아버지의 그 뜨겁고 놀라운 사랑을 보면서 나를 향하신, 또 우리 모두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차원이 다르게 배우고 있거든요. 지난 토요일 날 제가 어떤 보육원을 방문을 했는데요. 그곳의 원장 선생님이 너무 아름다운 스토리를 하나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일단 남자아이를 잘 입양하지 않아요. 특히 뭐 몸에 장애가 있거나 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더더욱 입양을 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한 분이 그 보육원에 꾸준히 봉사를 다니시면서 세 아이, 남자아이 세 아이를 입양을 하셨대요. 근데 뭐 그 중에서 제일 예쁜 아이나 뭔가 똑똑하거나 뭔가 가능성이 있는 아이를 입양하신 것이 아니라 에이디에이치디가 정신적인 문제가 조금 너무 커서 그 보육원 안에서는 충분한 케어를 받을 수 없을 것 같아서 그 아이들을 입양하셨다는 거예요. 한 아이 입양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아이, 아이를 입양하셔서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시다는 거죠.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분이 분명히 크리스찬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그런 넓은 마음이 없잖아요. 사실 인간은요, 내가 낳은 자식이라도 모-, 몸에 장애가 있거나 그럼 정신적인 문제가 있으면 키우기 힘들어하고 심지어는 버리기까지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나랑 아무 연관이 없는 그 한 영혼에 대해서 이렇게 값없는 사랑을 쏟아부을 수 있게 하는 놀라운 힘이 있어요. 저도 우리 하랑이가 보육원에서 충분히 받지 못하는 그 사랑을 메꿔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 풍성한 사랑으로 세상을 살리게 되길 옆에서 계속 응원하려고 해요. 또 저는 그 과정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경험할 수 있겠죠. 또 아이에게서도 사랑을 받겠죠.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이 서로 사랑을 주고 받으면서 서로를 성장시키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사랑은 진정한 이웃사랑을 가능하게 하고 그 이웃사랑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게 해요. 자, 오늘 베드로 사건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요. 첫 번째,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할 때 삶이 무너진다. 그러면 진짜 무너져요. <laughs> 눈앞에 당장 있는 그 사람 때문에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복음을 가리울 때 우리 삶은 진짜 휘청거릴 수밖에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사랑은 무조건 맞다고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아니라고 분명히 말해주는 것이다. 특히 진리에 관해서는 무조건 <laughs> 이렇게 해야 하는 거죠. 세 번째, 화평보다 더 중요한 것이 진리이다. 사람들은요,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서 관계가 불편해지는 것이 너무 싫어서 그냥 덮고 넘어가거나 피할 때가 있어요. 오늘 본문의 베드로처럼요. 그런데 그것은 거짓 화평임을 분명히 알아야 해요. 우리가 아이를 양육할 때도 넘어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절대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리의, 가, 진리의 문제에 관한 한 조금도 타협의 여지를 두지 않으세요. 이 일관된 교육이 제대로 될 때 우리는 지음받은 목적대로 풍성하게 진리를 누리며 사람답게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행복하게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거짓 화평으로 진리를 감추지 말고 해야 할 말을 하며 고고싱해요.